안녕하세요, 도토리집입니다. 오늘은 육분의 일 사이즈 정도로 작게 만든 미니어처 마크라메 티코스터를 보여드릴 거예요. 인테리어 장식이나 dollhouse에 디피해두면 귀엽겠죠? 먼저 면 뜨개실, 마스킹 테이프, 가위, 나무 막대를 준비해주세요. 일반 마크라메 면실은 미니어처에 적합하지 않아서 다이소에서 천 원의 면실을 구매해왔어요. 약 칠십칠 미터 길이이고 한 번 만들 때 소량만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 개 만들 수 있어요. 오늘 만들어볼 티코스터 기준 약 삼 점 육 미터를 사용하니까 이십 개 정도 만들 수 있겠네요. 색은 일반 마크라메 실과 비슷한 색상인 아이보리로 골라왔어요. 얇고 부드러워서 미니어처 마크라메 만들기에 좋아요. 넉넉히 육십 센티미터 가량으로 재단해 여섯 개의 실을 준비해주세요. 자가 없으시면 손가락 끝부터 어깨까지 그 정도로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길면 작업하기 힘들고 너무 짧아도 손에서 자꾸 빠져나가서 힘들어요. 얇은 탓에 손에서 잘 겉돌기 때문에 먼저 두꺼운 실로 연습하는 것도 좋아요. 실을 반으로 접어 나무 막대에 순서대로 걸어주세요. 여섯 개를 모두 걸어준 다음 사용할 티컵을 대어 사이즈를 확인해주세요. 너비가 넓으면 실을 빼고 좁으면 실을 추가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반으로 접었을 때 실의 수를 사의 배수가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여섯 개를 쓰니까 열두 개가 되겠죠? 마스킹 테이프로 나무 막대를 평행하게 고정합니다. 왼쪽부터 네 개의 줄이 세트가 되며 가운데의 두 줄은 기둥실이 됩니다. 맨 왼쪽 실을 숫자 사의 모양으로 놓아줍니다. 기둥실은 그대로 두고 맨 오른쪽 실을 앞으로 가져와 숫자 사의 구멍으로 넣어 묶어줍니다. 반대로 맨 오른쪽 실을 거꾸로 된 숫자 사의 모양으로 놓아줍니다. 기둥실은 그대로 두고 맨 왼쪽 실을 앞으로 가져와 사의 구멍으로 넣어 묶어줍니다. 첫 단을 평매듭 한 세트를 반복해서 완성합니다. 두 번째 단은 첫 번째 단의 평매듭을 서로 이어줄 거예요. 왼쪽에 두 줄은 미리 빼놓고 평매듭을 반복해줍니다. 대칭으로 오른쪽에 두 줄도 제외해주세요.
세 번째 단은 다시 첫 번째 단처럼 평매듭으로 해주시되 처음 두 줄을 교차시켜서 진행합니다. 교차시키지 않아도 무방하지만 교차시켰을 때 공백이 보이지 않아 더 깔끔합니다. 그 다음 다시 두 줄은 미리 빼놓고 평매듭을 반복하면서 앞의 과정을 원하는 길이가 나올 때까지 반복해줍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두 줄을 미리 빼놓고 평매듭을 반복하는 단은 대칭으로 오른쪽에 매듭도 두 개 남겨놓고 다음 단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매듭을 모두 끝냈으면 남은 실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고 반대쪽은 나무 막대를 빼주고 묶인 매듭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같은 길이로 잘라줍니다. 자른 실은 얇은 빗이나 뾰족한 도구로 올을 하나하나 풀어서 자연스러운 수를 표현해주세요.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완성입니다. 남은 실은 버리지 마시고 나중에 작은 장식을 만들 때 쓰면 요긴하게 쓸 수 있어요. miniature 티코스터를 만들어 봤는데 재밌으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